좀 갑작스럽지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미리 말씀 안 드렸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전희경입니다. 음, 오늘 참 학부모님들이 평소에 아이들 어, 건사하고 또 교육시키고 집안 돌보시기에도 빡빡하고 또 워킹맘 같은 경우는 직장생활하고도 병행하시느라고 또 빡빡하실 텐데 이런 자리가 만들어진 것 자체가 참 불행한 일이다 싶습니다. 우리가 인헌고 사태를 통해서 보았듯이 이제 학생들이 저질 사상 주입 교육, 교사 한 사람이 우주를 재단하듯이 정말 가치관을 틀어쥐고 세상을 보는 눈을 자기 멋대로 만들겠다. 그리고 학생들이 그거에 동의하지 않으면 너는 나쁜 애야 라는 식의 어떤 그 매도를 하는 거를 서슴지 않는 이런 거에 대해서 반기를 들었습니다. 저는 이게 작용, 반작용의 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드시 이건 반발이 나오게 되어 있고 여기에 대한 저항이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학부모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조금 더 당겨도 되겠지.
그동안 학부모님들은 교사와 학교에 대해서 아이를 맡겨놓은 입장이라는 매우 특수한 위치에 있었습니다.
크게. 어, 됐어.
물론 교육공동체의 구성원으로서 교육에 대해서 발언권을 행사하고 학운위 같은 제도적 장치를 가지기는 하지만 그래도 학교에 아이를 맡겼다라는 그 죄, 그것 때문에 하고 싶은 말이 있어도 억울한 게 있어도 그동안 여러 가지 자제를 하고 억눌러 왔던 것이 사실입니다.
거기가 너무 많이 비잖아. 이게 너무 뻑뻑하면은
그런데 내 자식의 미래 앞에서 용감해지지 않을 부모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내 아이가 세상을 올바른 눈으로 보고 학교에서 그야말로 교육을 제대로 받기를 바라는 부모의 기대가 처참하게 무너지고 있고 그것은 이 정부 들어서 아예 이제는 교육의 해방구처럼 되어버렸습니다. 학부모들이 원하는 교육을 받을 기회, 시킬 기회, 학생들이 원하는 교육을 받을 기회는 사라져버리고 이제는 교육 기득권 세력이 된 전교조의 설계대로, 전교조의 철학대로 그것을 교육감들이 전부 이행해 나가고 교육부가 이것에 대해서 방조 내지는 맞장구 치면서 대통령이 여기에 힘을 실어주면서 완전히 대한민국 교육에 있어서 경쟁력이라든지 세상을 보는 바르고 건전하고 미래지향적인 교육은 전부 사라져버리고 학교가 완전히 이념교육의 놀이터가 되어버리고 아, 우리 아이들에게는 경쟁할 필요 없다라고 얘기하면서 이 정권을 움켜쥐고 가는 사람들의 자녀들은 전부 자신들이 비판하던 특권교육의 수혜자, 귀족교육의 수혜자가 되는 것을 완전히 그 길만을 달려왔다는 사실을 우리는 또한 확인을 했습니다. 이제는 용감해질 필요가 있고 반드시 용감해져야만 한다. 그것이 아주 중요하게는 우리 아이들을 구하는 길이고 또 더욱 중요하게는 대한민국이 그동안 누렸던 번영을 꺼뜨리지 않고 가는 유일한 길이다라는 확신을 우리는 공유하는 사람들이다 싶습니다. 이 자리에 오시기까지도 힘들었고 또 이 자리에서 해주실 말씀이 어떠한 시련 속에 또 우리를 세우게 될지 모르겠지만 함께이기에 더욱더 용감하게, 그리고 우리 아이들의 일이기 때문에 한치의 물러섬도 없이 함께 갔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의원님. 네, 또 힘내서.